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바다를 바라보는 작은 언덕 위에 위치한 소형 주택 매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부담없이 매입할 수 있는 작은 집이기에 바다 조망이 예쁜 곳에 세컨하우스를 하나 찾고 계셨다면 마음에 드실 겁니다. 토지의 면적은 백오십 평에 도로 지분 서른 평으로 총 면적은 백팔십 평입니다. 전원주택지로 새롭게 개발된 곳이기에 넓은 진입도로와 넉넉한 주차공간, 그리고 깔끔한 마당까지 구성이 참 좋았습니다. 주택은 열일곱 평의 소형주택입니다. 생활용 주택으로는 좁아서 별로이고 가끔씩 오셔서 낚시도 하고 푹 쉴 수 있는 세컨하우스 목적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즘 세컨하우스로 오래된 시골집을 많이 찾으시는데 리모델링에 자신이 없으시다면 그냥 마음 편히 이런 주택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격 또한 저렴해서 만족하실 겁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집입니다. 입지와 주변 환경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경상남도 고성군 동해면 양촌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이 야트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조금만 걸어나가면 아름다운 바다가 펼쳐지는 조용한 어촌마을입니다. 많은 주택들이 모여있는 마을에서 조금 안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아무런 간섭도 받지 않고 조용히 지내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마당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참 예뻤습니다. 작은 언덕 위에 자리하고 있어서 나지막한 산세와 푸른 바다 그리고 넓은 들판까지 정말 시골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한 폭의 그림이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면 소재지까지는 약 삼 킬로미터, 차량으로 오 분 거리이기에 생활권도 좋고 약 오 킬로미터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창원시 진전면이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도 참 좋습니다. 부산과 창원에서 오시기 좋은 위치입니다.
본격적으로 주택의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총 네 개의 필지로 조성되어 있는 주택단지에서 좌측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주택을 포함해서 총 세 채의 집이 지어져 있고 앞에는 나대지인데 앞쪽에 집이 들어오더라도 높이가 이 미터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조망을 가리지는 않습니다. 주택은 북동쪽을 바라보고 가장 안쪽에 자리 잡고 있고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 진입도로는 폭 사 미터로 시멘트 포장이 잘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차량 진출입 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은 이천이십 년 오월에 지어진 작은 단독주택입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별장처럼 사용하고 있기에 상태는 새집처럼 깨끗했습니다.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저렴하게 지은 실속형 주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택의 면적은 오십오 점 육구 제곱미터, 약 열일곱 평으로 별장이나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에 적당합니다. 주택의 높이는 사 점 오 미터로 층고가 낮지 않아서 좋았고 주택 앞쪽에 넓은 발코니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도로와 석축, 상수도, 전기, 하수처리 시설 등 택지 조성이 잘 되어 있고 집도 이만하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세한 내부 영상은 잠시 후에 만나보시겠습니다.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땅 모양은 네모 반듯한 사다리꼴 모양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사백구십오 제곱미터, 정확하게 백오십 평입니다. 그리고 도로 지분 서른 평이 따라오기에 총 매매 면적은 백팔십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입니다. 주택의 방향이 제 마음에는 안 들었습니다. 북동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까지 건축하실 수 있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에 속해 있어서 주변에 축사와 같은 비선호 시설은 들어올 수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나지막한 산으로 둘러싸인 작은 언덕 위에 단지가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진입도로는 폭 사 미터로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어서 공사용 차량의 진출입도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주차는 마당에 하셔도 되고 길가 아무데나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토지의 면적이 백오십 평으로 작지 않아서 마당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잔디가 깔려 있는데 관리를 안 해서 잡풀이 조금 자라있고 추운 계절이다 보니 그렇게 보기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주택 옆에 컨테이너 창고가 하나 있는데 컨테이너는 매매 가격에 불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주인분과 협의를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주택의 내부 공간 만나보시겠습니다. 주택 앞쪽에는 낭만적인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날씨가 좋은 날에 바다 보면서 기분 좋게 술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현대식으로 깔끔했습니다. 현관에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지나면 좌측에 방이 있습니다. 방 크기는 약 여섯 평 정도로 넓은 편이고 이면에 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좋은 편이었습니다. 작은 에어컨이 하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그냥 기본적인 욕실입니다. 방이 하나 있고 욕실도 하나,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있는 투베이 구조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함께 있는 공간입니다. 좌측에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 주방이 있고 우측이 거실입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나쁘지 않은 편인데 책상과 소파, 티비 거치대 등 가구들이 조금 싼 것들로 들어와 있어서 휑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드리고 매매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정리한 매물 현황표입니다. 사진을 찍어두시고 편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바다를 바라보는 작은 언덕 위에 위치한 소형주택 매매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현장 답사를 원하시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임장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이 어렵습니다. 문자 주시면 답장 드리겠습니다. 신사부동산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는 채널입니다. 멤버십 가입 꼭 해주셔서 저 김종관 소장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좋은 매물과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